1. 도전과 성공에 대한 명언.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을 하라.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해야 하는 일들을 성실하게 해내야 합니다. 때로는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하고 인내해야 할 순간도 찾아오지만 그 모든 과정이 결국 꿈꾸는 삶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미래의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꾸는 삶을 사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길을 선택하지만 오프라는 진정한 모험은 자신의 꿈을 쫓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위해 도전하세요. 그 길이 쉽지는 않겠지만 가장 보람찬 여정이 될 것입니다. 2. 자기 사랑과 성장에 대한 명언. 상처를 지혜로 바꿔라. 살면서 누구나 아픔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와 실망 속에서도 우리는 교훈을 얻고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상처를 지혜로 변화시키세요. 과거의 아픔이 당신을 빛나게 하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라. 우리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보다 당신을 응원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당신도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3. 삶과 행복에 대한 명언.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없는 것에 집중하면 평생 부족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관점에서 시작됩니다. 부족한 것만 바라보면 늘 결핍을 느끼지만 가진 것에 감사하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축복이 이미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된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믿는 순간 당신의 가능성은 무한히 확장됩니다. 자기 확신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성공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 자신을 믿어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1. 도전과 성공에 대한 명언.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을 하라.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해야 하는 일들을 성실하게 해내야 합니다. 때로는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하고 인내해야 할 순간도 찾아오지만 그 모든 과정이 결국 꿈꾸는 삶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미래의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꾸는 삶을 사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길을 선택하지만 오프라는 진정한 모험은 자신의 꿈을 쫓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위해 도전하세요. 그 길이 쉽지는 않겠지만 가장 보람찬 여정이 될 것입니다. 2. 자기 사랑과 성장에 대한 명언. 상처를 지혜로 바꿔라. 살면서 누구나 아픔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와 실망 속에서도 우리는 교훈을 얻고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상처를 지혜로 변화시키세요. 과거의 아픔이 당신을 빛나게 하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라. 우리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보다 당신을 응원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당신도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3. 삶과 행복에 대한 명언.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없는 것에 집중하면 평생 부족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관점에서 시작됩니다. 부족한 것만 바라보면 늘 결핍을 느끼지만 가진 것에 감사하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축복이 이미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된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믿는 순간 당신의 가능성은 무한히 확장됩니다. 자기 확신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성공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 자신을 믿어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1. 도전과 성공에 대한 명언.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을 하라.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해야 하는 일들을 성실하게 해내야 합니다. 때로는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하고 인내해야 할 순간도 찾아오지만 그 모든 과정이 결국 꿈꾸는 삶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미래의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꾸는 삶을 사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길을 선택하지만 오프라는 진정한 모험은 자신의 꿈을 쫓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위해 도전하세요. 그 길이 쉽지는 않겠지만 가장 보람찬 여정이 될 것입니다. 2. 자기 사랑과 성장에 대한 명언. 상처를 지혜로 바꿔라. 살면서 누구나 아픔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와 실망 속에서도 우리는 교훈을 얻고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상처를 지혜로 변화시키세요. 과거의 아픔이 당신을 빛나게 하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라. 우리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보다 당신을 응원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당신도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3. 삶과 행복에 대한 명언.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없는 것에 집중하면 평생 부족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관점에서 시작됩니다. 부족한 것만 바라보면 늘 결핍을 느끼지만 가진 것에 감사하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축복이 이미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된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믿는 순간 당신의 가능성은 무한히 확장됩니다. 자기 확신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성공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 자신을 믿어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1. 도전과 성공에 대한 명언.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을 하라. 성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해야 하는 일들을 성실하게 해내야 합니다. 때로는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하고 인내해야 할 순간도 찾아오지만 그 모든 과정이 결국 꿈꾸는 삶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미래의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모험은 꿈꾸는 삶을 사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길을 선택하지만 오프라는 진정한 모험은 자신의 꿈을 쫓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위해 도전하세요. 그 길이 쉽지는 않겠지만 가장 보람찬 여정이 될 것입니다. 2. 자기 사랑과 성장에 대한 명언. 상처를 지혜로 바꿔라. 살면서 누구나 아픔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와 실망 속에서도 우리는 교훈을 얻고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상처를 지혜로 변화시키세요. 과거의 아픔이 당신을 빛나게 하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라. 우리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보다 당신을 응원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줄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당신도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3. 삶과 행복에 대한 명언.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없는 것에 집중하면 평생 부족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관점에서 시작됩니다. 부족한 것만 바라보면 늘 결핍을 느끼지만 가진 것에 감사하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축복이 이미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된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믿는 순간 당신의 가능성은 무한히 확장됩니다. 자기 확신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성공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 자신을 믿어보세요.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